화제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 년간 진행된 엘지화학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간 배터리 소송전 결과 얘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결국 엘지화학이 승소를 했다라는 소식인데 소송 이유가 뭐였죠?
네. 이유가 있었죠. 이게 이 년 전에 이미 제기된 소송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달에 엘지화학이 미국에서 미국의 이 국제무역위원회 아이티씨하고요.
네.
델라웨어 지방법원에 소송을 냈습니다. 그 대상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스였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 기업이 우리나라 기업에게 미국에서 소송을 낸 거죠.
그것도 미국에 가서요?
네, 그것도 우리나라의 배터리 삼 사가 엘지화학이 일 위, 이 위가 삼성 엘디아이, 그리고 이제 삼 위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거든요.
음.
그런데 이 일 위와 삼 위 간에 지금 소송이 붙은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백여 명의 엘지화학 직원을 에스케이가 스카우트해서 데리고 갔는데 인력만 간 것이 아니라 아주 민감한 영업기밀, 배터리 품질과 관련된 내용도 함께 갔다.
네. 음.
그럼 이게 우리가 흔히 이제 산업 스파이 아니냐 이런 이제 의혹의 소송을 냈던 것이고 결과가 나온 겁니다.
자, 엘지화학 손을 들어줬는데 어떤 이유를 들면서 손을 들어줬습니까?
일단 그 증거 관계를 따져봤었을 때 백여 명의 인력이 넘어갔다라고 한다면 이건 영업기술까지 같이 가져갔다라고 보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상식에도 맞다라는 거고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사실 에스케이하고 엘지하고 이게 다툼인데 왜 미국에서 이걸 관여를 하냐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국제무역위원회 아이티씨가 원래는 관세를 가지고 해외에서 들어오는 기업들이 미국 내 기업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 판단을 하던 준사법기관입니다.
음.
법정은 아니지만 사실상 행정기관하고 법원하고 중간 지역에 있는 것으로서 여기에서 권고적 의견을 만들면 대통령이 이걸 거부하지 않는 한 이대로 따르게 돼 있는 그런 상황인데 거기서 이게 침해가 된다라는 거고, 왜 그러면 미국에서 판단하냐면 저기서 만들어지는 배터리가 미국에서도 만들어지긴 하지만 외국에서 수입이 되더라도 어쨌든 미국 내 기업들이 만드는, 제조하고
음.
음.
판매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제품들도 다 고스란히 쓰이기 때문에 이 두 기업이 미국 내에서 다툼을 벌였고 또 미국에서 그걸 판단을 해준 거거든요.
음.
다만 이게 십 년간 수입 금지라고 하는 판단을 내리면서도 이게 이제 준사법기관, 행정기관에 또 가까운 성격이 있기 때문에 자동차에서 포드에는 사 년 동안, 그리고 또 폭스바겐은 이 년 동안 여전히 수입을 할 수 있도록 해줬어요.
네.
전기자동차 만들어서 빨리 따라잡아야 된다는 미국 내 사정을 반영을 해준 겁니다.
자, 이번 결과에 대해서 양사의 입장 어떤 건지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티씨 결정은 소송의 쟁점인 영업비밀 침해와 관련돼서 명확하게 규명을 하지 못한 결정이라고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입 제한을 하면서 이 고객의 가치를 보호할 수 있도록 약간 일정 기간 유예 기간을 둔 부분에 대해서는 어, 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하고 있는 친환경 전기자동차 확대에 에스케이 배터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증명하면서 미국 내에서 생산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대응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경쟁사가 우리 에너지 솔루션의 기술을 탈취했다라는 것을 어, 명백히 인정을 했고, 그리고 우리가 주장하였던 바와 같이 십 년 동안의 수입 금지 및 미국 내 생산, 판매 금지 조치를 어, 결정했다는 것에 큰 의미를 둘 수 있겠습니다. 미국 영업비밀보호법에 따르면 그 징벌적 손해배상액을 그 실제 손해액의 두 배까지 인정을 하고 있고요. 경쟁사가 그 지금이라도 진정성 있는 자세로 합리적인 제안을 해온다면 언제든지 그에 응할 수 있는 어, 그런 자세가 되어 있습니다.
자, 사 년, 이 년 유예는 해주긴 했지만 현지에 있는 미국 기업들도 좀 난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난감하죠. 난감한 상황이라 지금 조지아 주지사가 아주 몸이 달았습니다.
네.
왜냐하면 여기에 에스케이가 대대적으로 공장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이십육억 달러 하고 있는데 이게 일자리가 한 삼천 개 정도 이상 됩니다.
그럼 짓다가 말아야 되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그래서 주지사가 지금 바이든 대통령한테 거부권을 행사해 주십시오라고 요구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 저 아이티씨의 내용이 바뀌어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 에스케이가 좀 믿는 구석인데, 그러면서도 에스케이는 지금 포드 사 년, 폭스바겐 이 년 납품이 유예된 기간은 사실은 양사가 합의하라는 합의 시간을 준 것이다.
음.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데, 지금 엘지화학은 이거 한 이, 삼조 정도는 받아야 우리는 이 보상이 된다. 합의할 거다. 근데 이제 에스케이 측은 한 일조 이내로 합의하기를 원해서 합의 금액이 크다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이, 삼 년 안에 합의가 되어야 양사가 버틸 수 있는 것이요. 지금 세계 시장에서 배터리 시장 점유율을 보면 우리나라 업체끼리 해외에서 싸우는 사이에 중국 업체가 지금 이십사 퍼센트를 넘기면서 시장 점유율이요, 일 위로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씨에이티엘이라는 회사인데 우리나라 삼 사를 합치면 세계 규모 일 위인데 지금 일본의 파나소닉이 삼 위에 있고 중국 기업들에게 우리가 밀리는 것이 좀 안타까운 현상입니다.
네. 아니, 합의를 하면 저렇게 결과가 나왔어도 없었던 일로 하고 계속 수-, 수출을 할 수 있나 보죠?
아, 이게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한 게 아니라요.
네.
영업비밀을 침해했느냐 아니했느냐에 대한 사실관계 확인만 판단을 하고 그다음에 침해했기 때문에 금지한다, 수입금지의 조치를 한 겁니다. 그러면 기업이 얻은 손해에 대해서는 어떻게 메워질 거냐.
음.
별도의 민사소송을 하는 게 원칙적이긴 하지만 그 소송으로 가기 전에 합의를 하게 되면 소송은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절차를 취하는데, 다만 아까 최영일 평론가가 소개한 것처럼 왜 엘지 측에서는 삼 조까지 요구를 하냐면 미국이 가지고 있는 손해배상 액수 산정 기준에 징벌적 배상 기준이 들어가 있고
음.
어.
거기에 또 징벌적 배상을 영업비밀 침해에 따를 때는 얼마만큼 산정하는지는 기준이 있거든요. 그걸 가지고 지금 엘지에서는 주장을 하는 거고, 에스케이에서는 야, 실손해액은 그 정도까지 안 가는데 뭘 그렇게까지 받으려고 하느냐. 그래서 육천억, 팔천억 정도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간극이 너무 큰 거죠.
두 그 배터리 회사, 우리나라가 좀 자랑하는 그런 분야이긴 한데 그 사이에 중국 기업이 이 위로 치고 올라갔다라는 점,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안타까운 그런 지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영일 평론가, 양지열 변호사와 말씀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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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사건건 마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